병원을 해간다면 아파트를 해올 수 있는 분. 25에 아주 그렇게 순수하신 의사분은 아니네요. 외모가 다소 아쉽네요. <laughs> 제가 이분을 소개한다 그러면 볼 것 같아요? 안 볼 것 같아요?
볼 것 같아요.
외모가 그렇게 조금 훌륭하지 않은데도요?
근데 일단 돈이 있으면.
<laughs> 참 아쉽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저희가 응답하라 한방언니를 하면서 스펙 좋은 분들이 진짜 많은데 그 중에서도 전문 직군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게 어떤 직군이죠?
아무래도 의사 아닌가요?
맞아요. 그래서 의사분들이 스펙을 신청해 주신 건들이 좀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그분들은 평가받을 게 있어요?
그래도 또 의사 중에서도 흔히 말하는 진골과 성골 뭐 이렇게 나눠서 뭐 좀 부잣집에 태어난 의사, 그리고 뭐 자수성가형의 의사, 뭐 또 이런 걸로도 또 얘기들을 하시는데 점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재미로 하는 거니까 재미로만 봐주셔야 돼요. 댓글 보면은 뭐 아, 나는 의사도 아니니까 결혼 못하겠다 막 이런 부정적인 것들이 있는데 의사이신 분들은 아주 많지는 않잖아요. 극소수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만 봐주세요. 첫 번째 여자분입니다. 나이는 32살입니다. 키는 162, 학력은 4년제 의대를 졸업하셨고요. 직업은 전문의 의사십니다. 연봉은 2억 5천. 우와. 얼굴도 의사하면 이 정도면 어때?
네, 깔끔해서.
괜찮죠. 자산 4억 5천, 오피스텔 있으시고요.
이야.
전세금, 주식, 현금 다 합친 거네요.
대표님 그냥 클래스가 다른데요?
다르죠. 부모님 노후 대비도 되어 있고요. 기타 취미는 필라테스, 재테크, 아이 낳을 생각도 있대. 거기다 경제관념도 확실하고요. 월 300 벌면서 29세에 1억 2천을 모았대요. 300을 벌었는데 29에 1억 2천을 모았다고?
재테크로 불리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상형은요. 와우, 열려있어. 12살 연상, 키 172 이상, 돌싱은 안 된대요. 같은 전문직, 그 다음에 여유로운 자산가 집안입니다.
확실히 의사다 보니까는 보통 이렇게 말하면은 돈 높다 하는데 여기는 이제 납득이 되네요.
납득이 되죠? 어때? 본인이 가졌으면서 원하는 거죠. 그러니까 남자들 입장에서 어때? 원할 만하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 여자분이 원하는 건 내가 보니까 나이가 많아도 조금 경제력 있는 분을 보는 것 같아. 아니면 나랑 같은 전문직 남자거나. 나이가 그래도 30대가 넘긴 하셨지만 그래도 극소수인 의사라는 전문직군이기 때문에 이 여자를 소개했을 때 과연 거절할 남자가 몇 명이나 될까?
꽤 많을 것 같아요.
거절한다고? 왜?
너무 세가지고 어려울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않아. 그냥 그분이 저 보신대요? 이 정도지 거절하진 않아. <laughs> 만나주셔서 감사합니다죠.
감사합니다.
이분의 점수는요, 이 정도면은 4개 드리고 싶네요.
4개 반 이상 생각해요.
왜냐면 그래도 여자분 의사 중에서도 저희 분 보시면 20대 여자 의사분들도 은근히 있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지금 나이 빼고는 다 괜찮아. 나이도 나쁘지 않아 사실. 그리고 알아서 이상형 조율도 해주시잖아. 그리고 외모도 나쁘지 않아. 그죠? 참하죠. 이쁜 편 아닌가? 이 정도면? 이분은 저희 쪽 오셔서 진행하시면은 아주 소개할 분이 많겠는데요. 두 번째 여자 스펙 볼까요? 여자분 33살 90년생이시고요. 키는 63이네요. 지방대 치대를 졸업하셨고요. 직업은 치과 의사입니다. 연봉이 3억 3천.
이야.
와우! 경기 신도시 자가가 있으십니다. 부모님 노후는 안 되어 있다. 매달 용돈 100, 자, 남자 입장에서 치과 의사야. 부모님한테 용돈 100 드리는 거 문제 돼? 이 정도 버는데? 오! <laughs> 근데 남자들 표정이 왜 이렇게 흡족해? 어머, 이거 찍어두고 싶다. <laughs> 외모 예쁘네.
그죠. 외모를 봐주는
이쁘다. 그죠? 이런 분이 있단 말이죠. 뭐 하시나? 우리 회사 오시지. 기타 SNS 안 한대요. 좋다.
합격.
집순이 효율과 가성비 중시. 어쩜 이렇게 예쁜 말만 골라서 하지? 주택담보대출. 왜? 채무 없음.
완벽 그 자체.
근데 이상형이 좀 있긴 하네. 키 175 이상, 나이는 8살까지 보고요. 급여는 비슷하거나 또는 높은 사람이 얼마나 되겠냐. 자수성가할 사람, 자수성가형 사람이 아니라 자수성가할 사람 가능성을 본다. 이분은 내가 봤을 때 남자 외모를 좀 볼 것 같아.
왜요?
키 75 이상을 얘기하고 자수성가할 사람을 선호한다는 느낌이 아예 돈이 있거나 아니면 외모가 괜찮은 좀 똑똑한 남자거나 둘 중에 하나를 볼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따질만 하죠. 자, 이런 여자가 내 와이프야. 어떨 것 같아? 자랑해 안 해?
성님 묘를 찾아갈 것 같습니다.
<laughs> 조상님 묘를. 근데 진짜 우리 아들이 이런 여자 데리고 오면 너무 좋겠다. 좋네요. 흐뭇하네요. 아, 여자분은요 별 5개, 4개 반.
근데 아까 그분이랑 비교했을 때 이분이 나이도 항상 많거든요.
근데 어때 느낌이? 외모가 더 예쁜가? 그리고 연봉도 더 높고 노후 대비가 안 됐는데 100만 원씩 드리는 게 뭐 이 사람 3억 3천이면 얼마야?
실수령이 1725.
실수령액이 1,700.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은 뭐 아주 학력이 좋고 집안이 좋고 이런 집보다는 예를 들어 부모님이 건물주여버리거나, 근데 부모님 학력이 막 높거나 이런지 않은데 진짜 돈이 알찌게 많은 집, 그런 집에 가든가 아니면 자수성가해서 딱 누가 봐도 진짜 야물딱진 그런 남자한테 가야지 이 여자 감당이 될 것 같은데. 근데 또 몰라. 이렇게 이상형 얘기하고 이런 분들이 의외로 또 평범한 남자를 할 수도 있어. 근데 월급이 거의 1,750만 원이 넘잖아요. 여기서 엄마한테 100만 원 드리는 게 <laughs> 근데 여자가 200을 벌어.
프로도 안 되는 거였네요.
100만 원을 줘야 돼. 왜 고개 숙여? 고개 들어. <laughs> 이런 여자 만나면 너무 행복하지 않냐? 근데 이분이 만약에 아이가 하나 있어요. 어떨 것 같아요?
마음으로 낳은 아이라고 하고.
<laughs> 와우, 남자들도 이렇게 되는구나. 그러니까 여자한테 욕하면 안 돼요.
이렇게 압도적으로 스펙이 좋을 줄 몰랐어요.
스펙도 좋은데 얼굴도 이쁘잖아.
의사 스펙 보니까는 그냥 박탈하면 되는데 구경하는 재미는 있네요.
재밌죠? 미소가 짓게 되지 않아? 남자분 스펙 볼게요. 99년생 25이네요. 키 178, 수도권 의대를 졸업해서 가정의학과 전공입니다. 연봉은 5천, 모아놓은 건 2천, 부모님 노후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기타 개천용 케이스래. 아버지 절친으로부터 7년에서 8년 내 의원 인수가 가능하고요. 기독교이고 착하고 내향적인 성격이고 연애 경험 2번 해봤어. 와, 이 남자는 이럴 때 잡아야 된다. 더 크잖아? 와, 안 돼, 안 돼. 지금이야. 그래서 제가 항상 여자분들한테 얘기하는 게 아예 그냥 요럴 때 있잖아. 아무것도 모르잖아. 지금 연애도 2번 해봤지. 아버지 절친으로부터 7년 8년에 의원 인수 가능하다고 하잖아. 어머님들 중에서도 내가 의사 사위를 얻고 싶다라고 하시면 요 시기 때 딱 공략하시는 게 좋아요. 이 친구가 10년 후 어떨 것 같아?
연봉 뒤에 공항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고 또 어떨 것 같아? 어깨 뽕 잔뜩 들어가 있겠죠. 지금 아무것도 모를 때야. 그래서 의사분들하고 결혼을 꿈꾸는 여자분들은 아예 의사분이 아무것도 모를 때, 아니면 나이가 많을 때는 이제 돈을 내가 해서 가거나 <laughs> 둘 중에 하나인 거죠. 이상형은 같은 기독교면 좋겠대요. 그래, 원할만해. 청순 큐티, 직업은 상관없대. 근데 봐봐, 전문직 남자들은 이 부모님 노후를 봐. 이게 뭔 줄 알아? 노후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여자가 경제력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야. 봐봐, 희망사항 내가 맞췄죠. 병원을 해간다면 아파트를 해올 수 있는 분. 내가 병원을 개원하면 강남에 아파트 해와, 이런 얘기야. 25에 아주 그렇게 순수하신 의사분은 아니네요. 뭔가를 알아. 지금 주변의 <laughs> 형들이 뭔가를 받았거나 배우고 있는 중이야. 외모가 다소 아쉽네요. <laughs> 순수하네요. 뭐 키가 크기 때문에 피부는 뭐 피부과 가서 하면 되고 헤어스타일은 미용실 가면 되지만 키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라 충분합니다. 자, 여자 우리 피디님, 이런 남자가 나한테 애프터를 하고 날 좋다 그런다. 어떡할 거야?
만나야죠.
<laughs>
외모가 그렇게 조금 훌륭하지 않은데도요?
근데 일단 돈이 있으면
참 아쉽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점수는 몇 점일 것 같아요? 5개? 3개 반 정도는 줘야죠. 그래도 의대에 들어간 것만으로도 어디야.
그러면 이분이 나중에 페이가 확 올라갈 여지가 있는 가능성이 확실한 분이잖아요.
그렇죠.
별 3.5개는 짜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당장 결혼을 한다면 할 수 있지만 지금 당장 조건만 봤을 때는 3개 반을 드려야죠. 아직 10년 후에 안 됐으니까. 하다가 힘들어서 의사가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럼 모르는 거잖아. 현재를 갖고 우린 얘기하니까요. 두 번째 남자 스펙입니다. 이분은 좀 나이가 있네요. 나이는 39, 85년생이시고요. 키는 167, 키가 좀 작으신 편이네요. 그 다음에 학력은 지방대 의대를 졸업하셨고 직업은 의사입니다. 페이닥터시래요. 그 다음에 연봉은 4억 8천. <gasps> 어떻게 페이닥터 이렇게 벌어? 실수령이 2,350만 원. 와우.
대표님 한 달에 2천만 원 받는 삶은 어떤 삶이에요?
나도 몰라요. 이거는 진짜 상위 뭐 1%도 아니야. 0. 몇 프로 안에 드는 거지. 그리고 자산도요. 주식 13억, 현금 2억, 부산에 자가가 있네. 내가 봤을 때 이렇게 하면 그래도 한 최소 20억 이상 부자인데.
네.
그죠? 거기다가 부모님 노후 되어 있어. 근데 아, 재혼이셨군요. 작년에 사별.
아,
아, 39인데 벌써 사별이야. 이분은 필히 우리 회사 오셔야겠다. 아이 둘이야. 초등학교 1학년하고 3학년. 아, 본인이 키우시네. 술, 담배 안 하신다네요.
결혼도 일찍 하셨어요.
그러네. 이분의 이상형은 직업이 있는 분인데 연봉은 상관없대. 그리고 자존감이 높고 긍정적이고 아이들을 예뻐해 줄 수 있는 사람, 부모님 노후 어느 정도 되어 있는 분. 뭐 이미지가 착하게 생기셨네. 만약에 우리 여자 PD님이 지금 내가 31에 혹은 35에 노처녀야. 제가 이분을 소개한다 그러면 볼 것 같아요? 안 볼 것 같아요?
볼 것 같아요.
<laughs> 요즘 이런다니까요. 이유가 뭐예요?
일단 그래도 초등학생이니까
2350 때문에 그런 거야 지금. 이 사람이 만약에 500이었어.
너무 힘들죠.
2350이니까 그런 거야. 왜냐면 여자분들이 재혼인데도 아이 둘을 키우고 있다 그러면은 별로 탐탁지 않아 하는 게 전 와이프랑 만나거나 연결이 되니까 그게 싫은데 여기는 그건 아니시잖아. 슬픈 일이긴 하지만.
대표님이 보시기에 어떤 여자를 만나야 좀 좋을까요?
같은 재혼인데 아이가 없는 여성분 있죠. 우리 저번에 그 여성분 재혼할 때 그런 돌싱이신 분들 만남하셔도 되고, 제가 봤을 때는 초혼이신데 나이가 동갑이거나 이런 여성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나는 아이 안 낳아도 돼요 라고 이제 좀 하시는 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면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아무래도 의사고 되게 잘 버시는데 이 재혼이고 아이 둘 있다는 게 좀 많이 내려놔야 되나요?
그렇죠. 근데 이분은 제가 봤을 때는 혼자 계시는 것보다는 지금 빨리 움직이셔서 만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이가 더 있기 전에. 내가 뭐라 그랬어요? 아이 둘 키우는 분들한테는 아이가 20살 돼서 결혼하라고 한다고 했잖아. 근데 이분한테 뭐라 그래? 빨리 하시라고. <laughs> 저는 이분이 조금 더 빨리 움직이시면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애기들이 아직 어리니까. 점수는 이분은 다 좋은데 재혼이고 아이가 있는 거에서 별 5개에 3개.
사실 애가 없었으면 4개 반?
어우, 애가 없었으면 뭐 4개 반이지. 날라다녔죠, 이분은 정말. 오늘은 전문직 의사분들에 대한 스펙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봤는데요. 제가 이거를 찍으면서 <laughs> 가장 많이 했던 말이 그럴 수 있지. 사랑으로 봐줄 수 있지. 부모님 드릴 수 있지. <laughs> 어쩔 수 없나 봐, 스펙 자체가. 그죠? 왜냐면 흔하지 않은 스펙이고 상위 0. 뭐 몇 프로 안에 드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진짜 고되거나 뭐 아이가 뭐 5명을 낳아서 막 이런 경우 아니시라면 웬만하면 진짜 전문직은 재혼도 이렇게 결혼하실 수 있는 폭이 넓기 때문에 그래서 전문직 하나 봐요.